리플의 XRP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이 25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시작되는 날인데요. 추워지는 계절 탓에 모두가 따뜻한 한 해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지만 시장의 상황은 차가워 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중 크기가 가장 큰 테더. 테더는 미국 국채를 주로 준비금으로 보유하고 있지만 준비된 포트폴리오에 105억 달러의 비트코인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암호화폐 전문가 아서헤이즈는 주요 지지선을 잃은 비트코인이 추가로 30% 이상 급락하면 테더가 지급 불능 상태에 빠질 수도 있다고 경고한 메시지가 커뮤니티에 빠르게 확산되면서 시장에 대한 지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업비트 내에서 비트를 비롯해 alt 중 가장 하락폭이 큰 종목은 평균 20%가 넘긴 종목이 눈에 띄네요. 지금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가장 큰 XRP에 대응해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을 위해 차트를 보며 분석적으로 접근하려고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 이거 하나 바라보고 이렇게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XRP 제가 주로 쓰고 있는 지표와 모멘텀을 보면 전체적으로 기술적 반등 종료, 즉 재하락 전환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지금은 중기 하락 추세 안에서 단기 하락 파동이 새로 열리고 있는 자리로 지켜보고 있으며 하방 압력이 커지고 있고 단기 상승 모멘텀이 꺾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밀한 기술적 분석으로는 먼저 노란 선과 주황선, 중기선이에요. 오늘이 이 캔들, 이 노란선 단기선을 명확하게 하단으로 이탈을 해주었는데요. 단기 지지가 무너졌다는 분석으로 접근할 수 있고 주황선은 여전히 하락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어요. 중기 추세가 길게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 속에 단기 되돌림 실패 패턴이 완성된 상태예요. 피보나치를 보아도 고점 대비해서 이쪽까지 그었을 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0.382 이 구간을 깨지 못하고 0.236 이 구간이죠. 이 구간 밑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0.236 구간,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게 과거의 반등 시점을 보여주었던 이 시점도 0.236 이 구간에서 출발선을 시작한 구간이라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머무르고 있는 XRP이고요. Stochastic 모멘텀을 보면은 과매도 신호로 지금 현재로서는 접근 중입니다. 그에 맞춰 볼린저 밴드 하단에 폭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즉 XRP는 2,900원 부근이 단단한 바닥이라고 봐주실 수 있고 그 이하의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제가 분석한 이 모든 분석은 다시 재설계가 돼야 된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지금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이하의 가격대를 지켜주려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하락하니 팔아야지라고 판단했다가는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이 구간, 이 가격을 보며 아쉬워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XRP holder분들의 최대 관심사는 ETF잖아요. 현재 월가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공격적으로 접근되는 게 이 XRP의 현물 ETF입니다. 무려 출범 한 달 만에 6억 4천만 달러, 한화로 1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이 되었습니다. 이에 기관의 유입 흐름도 뚜렷하다라고 볼 수 있죠. 14일의 기록을 보면 2억 4천만 달러, 24일의 기록은 1억 6천만 달러. 주류 발행사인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비트와이즈, 카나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펀드가 XRP의 유통량의 0.5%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21셰어스도 신규 ETF 출시를 준비 중이고 위즈덤트리도 ETF 심사를 검토하고 있죠. 최근 10일 중 9일간의 순유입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 생태가 더욱 확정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이리 공격적으로 XRP에 접근하는 것이 비트처럼 긍정적인 장기 모멘텀이 이어질 거라는 전망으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비슷한 시점에서 승인된 다른 알트코인의 ETF에 비해 XRP의 순유입이 확연하게 차이난다는 건 지난 역사적 스토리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에게 더욱 맛있는 요리라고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산운용사들의 XRP ETF가 시장 공급을 바닥내면 그 시기가 그리 멀지 않았다면 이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당장은 ETF가 상장되면 가격이 바로 반영되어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달랐죠. ETF는 XRP란 하나의 우물에서 물을 길러오는 겁니다. 처음 이 우물은 가득 차 있을 수 있었죠. 그래서 바닥이 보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물을 길러서 이렇게 퍼 나른다고 해도 티가 나지 않았겠죠. 하지만 이것 또한도 나중에는 언젠간 그 우물이 마를 수 있습니다. 그 우물이 말랐을 때 목이 마른 사람들은 분명 생겨날 겁니다. 그러면은 물을 미리 이 시장에 길러오셨던 분들, 이 사람들은 그 물에 대한 값어치를 더 높여 판매할 수도 있겠죠. 이걸 공급 쇼크라고 하고 그 시기가 커뮤니티에서는 17개월 중으로 아니면 그보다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다는 전망이 예상된다고도 합니다. 예상 이상 가격은 몇십 배 이상의 시세 차익을 누릴 수도 있다는 구조가 완성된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조가 앞으로는 더 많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늘어나며 투자자 역시 체감될 상승이 견인될 전망으로 이어질 걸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XRP 리플의 행보는 투자자들에게 매번 신선한 충격을 주었는데요. XRP ETF 출시 역시 가능했던 배경으로 리플을 둘러싼 규제적 명확성의 확보로 시작되었고 그 시작이 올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승소에서 미 법원으로부터 공개거래소를 통한 XRP 판매는 증권거래에 해당되지 않다는 중요한 판결을 받으면서 XRP ETF 승인의 주요 장벽이 사라진 겁니다. 이제는 개인 투자자 몫뿐만 아닌 기관, 세력, 모든 투자자에게 집중돼가고 있고 은행권으로 진출을 준비 중인 리플사 또한 투자 포트폴리오에 포함될 내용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싱가포르 통화청으로부터 확장된 결제 서비스 제공을 허가받아 아시아 주요 금융 허브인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더욱 폭넓게 운영할 수 있게 되었다는데요. 이번에 획득한 확장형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는 리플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라이선스 기반으로 결제 처리 분야의 활동 범위를 대폭 확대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특히 라이센스는 cross-border 결제, 거래소 운영, 다양한 디지털 결제 토큰 지원까지 법적으로 가능케 해 리플의 사업 영역에 상당한 힘을 보태게 되었습니다. 싱가포르는 명확하고 발전적인 암호화폐 규제를 갖춘 국가로 평가되고 있으니까요. MAS는 글로벌 기준으로 인정받은 규제 체계를 마련한 바 있고 리플은 지난 2017년도부터 이곳에 아시아 태평양 지역본부를 두고 장기적인 전략을 전개해왔습니다. 그 결과물로 이번 확장 라이센스를 확보하는데 성공한 셈이 된 거죠. 리플은 이번 조사를 통해 현지 금융기관 및 핀테크 기업들과 협업을 강화하고 보다 안정적인 방식으로 XRP를 비롯한 디지털 자산 기반 결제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 cross-border 결제 경우 대규모 자금 이동이 가능해지며 전통금융 시스템 대비 빠르고 저렴한 결제 대안을 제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용성이 부각됩니다. 이번 라이선스 확대는 리플의 글로벌 사업 확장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미국 내 규제 불확실성과 대비되는 싱가포르 규제 명확성은 리플과 같이 국가별 거버넌스에 민감한 기업에게 중요한 결정 요소로 작용하고 있죠. 싱가포르와 같은 허브에서 사업 기반을 넓히는 리플의 행보는 향후 디지털 결제 산업 내 경쟁 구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